한이 맺혀 빨갛게 피어난 동백꽃 모진 비바람에 시달린 세월이 두런가.
인생만사. 미망인의 하소연. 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항상 빠른 변화 속에서 살고 있다. 이제 환갑을 막 넘긴 숙자는 삼남매 자녀들의 뒤치다꺼리에 자신의 남은 여생은 생각할 겨를이 없다. 결혼 후 삼십을 갓 넘기면서 남편을 잃고 세 아이들을 데리고 살아온 삼십 년 동안 모진 고생을 다 해야 했지만 자식들만을 생각하면서 오직 앞만 보고 살아왔었다. 자식들이 모두 장성한 지금은 편안히 부양을 받을 만도 하건만 시대적 변해버린 환경은 그러질 못했다. 옛날 대가족으로 살아가던 우리네 조상님들은 자식도 많이 낳았지만 가부장 제도가 엄했던 그때는 가장의 말 한마디는 지상명령이나 다름이 없었고 나이가 많아 노년기에 들면 자손들이 지극정성으로 효심을 다해 부양하여 떠받들었다고 한다. 하지만 세월 따라 변화를 거듭하면서 대가족에서 소가족으로 분열되고 게다가 자유방임주의가 짙어가면서 행복 추구만을 요구할 뿐 노인에 대한 부양 생각은 뒷전이고 노후에도 자식들 때문에 고달파지니 언제부턴가 무자식 상팔자라는 말까지 생겨나고 보면 인간 만사가 세월 따라 변해도 너무 많이 변했고 또 변해간다. 숙자는 생업을 위해 바쁘게 일하러 다니는 중에도 주말만 되면 자식들 짐을 덜어주러 손자 손녀들 봐주는 일에 자기 생활은 생각조차 할 수 없다. 더구나 일해서 번 돈으로 삼남매 자식들의 모자라는 것까지 채워주느라 항상 여유가 없이 쪼들리고 있다. 숙자 자신도 사남매 중 셋째로 태어나서 위로 오빠 언니가 있다. 아래로 여동생이 있지만 무엇이 그리도 바쁜지 서로 연락조차 자주 못하고 궁금하면서도 힘들게 살고 있다. 숙자의 어머니는 아들 하나 딸 셋을 낳았으나 자식들이 성장하던 중에도 늘 아들이 우선이었다. 그래서 집안 대를 이을 아들보다 장차 떠나갈 출가 외인이 될 딸들은 항상 뒷전이었다. 그런 중에서 셋째가 된 딸 숙자는 시집을 갔으나 시집은 시어머니 슬하에 육남매를 두신 데다 남편이 장남이고 보니 시동생 시누이들이 아직 어리고 거의 대가족 수준이어서 하루에 밥상 차리는 일만도 잠시도 쉴 틈을 주지 않았다.
시누이와 시동생들은 집안에 착하고 말 잘 듣는 하인이라도 들어온 것처럼 요구사항도 많았고 이것저것 시키는 것도 많았다. 어디 그뿐인가. 근처 이모네까지 자주 새댁을 불러 일을 시켰지만 숙자는 단 한 번도 거절하지 못했다. 가끔은 남편 민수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숙자 편에서 힘이 되어주었지만 남편 민수는 직장에 나가서 낮에는 숙자 편이 되어줄 사람이 없었다. 마음이 여려서 단 한 번도 싫은 표현 한 번 못하는 숙자는 시집살이가 너무나 힘이 들었다. 그러나 힘든 세월 속에서도 숙자는 딸 둘 아들 하나를 낳았다. 그래서 어느 날엔 시집살이가 견디기 힘들어서 남편 민수에게 따로 살림을 나서 애들하고 다섯 식구만 살았으면 좋겠다고 졸랐으나 민수는 장남인데다 어머니에 대한 효성심이 지극하여 어머니가 계시는 한 절대 그럴 수 없다고 완강히 거절했다. 민수는 어머니가 젊어서 혼자 되셨고 집안의 큰 살림을 맡아 살아오신 어머니께 늘 미안해하였다. 선대에서 물려받은 재산이 좀 있었기에 살림살이 걱정은 하지 않으셨으나 육남매를 혼자서 키우시면서 고생하신 어머니를 장남이 육남매의 책임으로 잘 모셔야 하기 때문에 분가는 생각조차도 해본 적이 없다며 고생하는 아내에게는 미안하다며 좀 더 참고 견뎌줄 것을 부탁했다. 숙자는 자신의 생각이 짧았다며 남편 민수의 손을 꼭 잡아주었다. 게다가 남편은 요즘은 직장에서도 수출 물량을 맞추느라 자주 야간 작업까지도 해야 하므로 심신이 무척 고달프다고 했다. 숙자는 매일 저녁 늦게서야 파김치가 되어 집에 돌아오는 남편한테 철없는 말을 한 것 같아 미안했지만 그도 감당하기 어려운 시집살이를 도저히 견디기가 힘이 들어서였다. 그러던 어느 날 운명의 여신은 숙자에게 고난의 세월을 안겨주기 시작했다. 연일 야간 작업으로 시달리며 힘든 직장 생활을 하던 민수가 고혈압으로 쓰러져서 병원으로 옮겼으나 도중에서 사망하고 말았다. 숙자는 이제부터 젊은 나이에 남편 잃고 세 아이를 데리고 살아가야 했다. 그러나 갑자기 당한 일이라 앞으로 살아갈 일이 막막하기만 했다. 애들은 어리고 숙자 자신은 아직 세상 경험도 없는지라 무슨 일을 어떻게 해서 네 식구가 살아가야 할지를 몰랐다. 지금까지 살아오던 시집생활이지만 남편이 살아있을 때와는 또 달라서 남편이 없는 마당에서는 시집살이를 하면서도 세 아이들 때문에 온갖 눈치를 다 보아야 했고 커가는 세 아이들의 앞으로 교육비를 생각하면 직장생활을 시작해야 했다. 하지만 직장생활도 기술이 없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리 보아도 몸으로 때우는 식당일 아니면 청소밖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고 장차 아이들 교육비까지 감당하려면 아무리 절약한다고 한들 그 수입으론 도저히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았다. 숙자는 아직 젊고 게다가 시집에 아이들을 맡길 수는 있으므로 굳은 결심을 하면서 기술직을 택하기로 하고 봉제 기술을 배우기로 했다.
다행스러운 것은 우리나라가 전국적으로 봉제사업이 한창이어서 한 집 건너 봉제공장이 들어설 정도로 많았다. 그래서 봉제기술 인력이 항상 모자라는 정도여서 기술만 있으면 취업은 그다지 어렵지가 않았다. 오로지 기술을 배워야 한다면서 일 년 동안 심혈을 다하여 노력의 결과는 좋았다. 숙자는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고급 기술자로 인정을 받게 되자 오라는 곳은 많았다. 그렇지만 이 당시만 해도 우리나라는 근로기준법이 전혀 지켜지지 않았다. 밀려드는 수출 물량 때문에 작업 환경에는 관심이 없고 업주들은 시설과 작업 조건에 돈을 들이기를 꺼려하여 사람을 기계처럼 부려먹기가 예사였다. 주간에 이어 야간까지 늘 재촉하며 종업원들의 건강을 생각지 않고 생산량만을 맞추기에 급급했다. 숙자는 연일 야간까지 혹사하면서 마침내 건강을 잃어가기 시작했다. 더구나 삼십 대 젊은 나이에 남편이 없다는 것을 알고 난 후에는 성희롱까지 더하여 숙자는 심신이 불편하여 견디기가 너무 힘들었다. 그런데 직장 생활도 힘들기는 했지만 그보다 더 마음 아픈 것은 자신이 직장에 있는 동안 세 아이들이 천덕꾸러기로 전락한 것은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다. 심지어 어느 날엔 저녁에 퇴근하여 와서 자는 아이들을 보자 옷이 너무 지저분하여 씻지도 않고 그냥 자길래 자는 아이들을 깨워 물어보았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어린 막내 아들에게 맨손으로 하수도 청소를 시켜서 종일토록 허드렛 일을 했다는 것이었다. 숙자는 화가 나면서도 눈물이 쏟아졌다. 따지고 보면 아이들은 어차피 이 집안 핏줄인데도 애비 없는 자식들이라 하여 어미가 없는 동안 아이들을 홀대한다고 생각하자 분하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다. 숙자는 일찍 세상을 떠난 남편을 원망하면서 눈물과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며 결심했다. 이튿날에는 시어머니 앞에 가서 한참을 망설이다가 아이들을 데리고 이 집에서 나가겠다고 말했다. 그런데도 만류하는 기색은 전혀 없이 예상이라도 했다는 듯 수락하면서도 살림에 보탤 돈은 한 푼도 보태줄 생각을 하지 않았다. 숙자는 남편 없는 서름에 울음이 터져나올 것 같았지만 이를 악물고 참아가며 친구에게 부탁하여 월세 보증금을 빌려서 집에서 나왔다. 시집 식구들은 누구 하나 도와줄 생각도 하지 않고 어떻게 사는지 들여다보지도 않았고 한결같이 모두들 관심 밖이었다. 오히려 시어머니는 아들이 죽고 없으니까 당신을 버리고 나간 못된 며느리로 여기자 시집 식구들 모두가 시어머니 편이었다. 숙자는 직장 월급으로 월세와 생활비며 세 아이들 교육비가 너무 힘에 겨웠다. 비록 힘들고 어려운 생활이지만 마음만은 편했다. 더구나 어린 세 아이들은 더 좋아했다. 엄마가 없는 동안에도 삼촌이나 고모들에게 시달리지도 않고 친구들과 놀아도 누구 하나 간섭하는 이가 없어서 마냥 행복했다. 때마침 국가에서 지어 공급하는 영세민 아파트가 있다는 것을 주변에서 알려주며 신청 방법을 가르쳐주어 영세민 모자 가정으로 신청하자 받아들여져서 영구임대 아파트로 들어가면서부터는 비로소 생활이 다소나마 안정되어 가기 시작했다.
한편 시댁은 자식들이 커가면서 제각기 독립하겠다며 집에서 따로 나가고 집안 살림은 속절없이 기울어가는데 시어머니는 의지할 곳마저 요원하게 되었으나 자식들은 하나같이 다들 힘들다고 그 누구도 쉽게 모시려 하지 않자 속이 상한 시어머니는 예고도 없이 보따리를 싸들고 며느리와 어린 손자 손녀들이 있는 아파트로 와서 함께 살자고 했다. 뜻밖의 처한 상황에 숙자는 당황하고 기가 막혔지만 그래도 아이들에게 할머니하고 같이 살면 어떻겠는가를 물어보자 아이들은 두려워하며 무조건 반대했다. 숙자는 애원하듯 말했다. 자식들도 못 모시겠다는 어머니를 쫓겨나다시피 나온 며느리는 더더욱 모실 여력이 없다며 지금 세 아이들하고 살아가는 것도 너무 힘들어 죽지 못해 산다면서 시어머니를 자식들에게 가시라며 돌려보내자 눈물을 흘리며 돌아간 시어머니 때문에 시댁 식구들과의 왕래가 단절됐고 그 후 숙자는 세 아이들이 다들 장성하여 가정을 꾸리고 사는 지금까지 시댁 식구들과는 서로 내왕이 없이 남처럼 지내고 있다고 생각할수록 서글퍼진다며 인간 만사 살아가는 모양이 천태만상이라지만 이런 식으로 서로 인연을 끊고 사는 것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옳은 처사가 아닌 것 같다면서 탄식 섞인 하소연을 한다.
물속에 지새는 꽃 같은 청춘 수많은 슬픈 얘기.